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23rd of April 2021, the Friday. Now 1:10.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휴마시스. 자, 휴마시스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리는데요. 휴마시스 아까 원래 아침에 사실은 찍었는데 그게 왜 그런지 그 핀마이크가 뭔가 이상이 생겼는지 녹음이 목소리가 안 됐더라고요. 근데 희한한 거는 계속 되다가 가끔 한 번씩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이제 다른 마이크를 지금 쓰고 있는데 핀 마이크가 이렇게 바로 앞에 담으니까 소리가 좀 더 잘 녹음이 돼서 또 혼자 녹음할 때는 그거를 썼었는데 계속 안 되면 또 바꾸겠는데 계속 잘 되다가 가끔 한 번씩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런지 잘 모르겠어요. 어찌됐든 그래서 다시 한번 녹음하게 됐습니다. 휴마시스는 지금 그 뭐죠? 셀트리온하고 같이 자가 진단 키트 요거를 같이 개발하고 있는데 지금 식약청으로부터 수출 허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스트리아하고 덴마크, 스웨덴 이런 나라들의 조건부 승인이 나서 지금 이제 막 수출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군포 공장이 그 식약처로부터 GMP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좀 앞으로 성장성이 기대가 되는 회사고, 지금 이제 한참 올라갔다가 이제 원래 쭉 하다가 코로나 이슈 때문에 쭉 올라갔다가 다시 쭉 떨어졌다가 다시 쭉 올라가서 거의 이제 전고점 근처까지 왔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Financial figure를 보면 2019년하고 2020년, 21년 예상치는 아직 안 나왔고요. 19년에 매출은 92억, 2020년에는 457억이니까 이게 몇 배 오른 건가요? 거의 한 5배 정도 올랐다고 봐야 되겠네요, 매출이. 그리고 2019년도에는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9억, 2020년에는 254억. 그래서, 영업이익률은 2019년에 마이너스 9.56, 2020년에는 55.47, 55.47이면 진짜 좋은 거죠. 그리고 19년도에는 부채비율이 139.36, 요것도 나쁜 건 아닌데 2020년에 40.10, 지금은 굉장히 안정적인 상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요 자가진단 키트가 이제 민감도하고 특이도인데 민감도가 94.4%고 지금 1세대 이렇게 rapid test는 조금 그 PCR보다 많이 떨어지는 거가 많았는데 2세대 지금 그 자가진단 키트는 거의 PCR에 버금가고 어떤 거는 PCR하고 거의 비슷한 종류도 있으니까 90% 넘어가면 사실 굉장히 믿을만 하거든요. 그래서 93.4%라는 거는 거의 굉장히 안정적인 거다. 그래서 지금 오세훈 서울시장 같은 경우도 이거를 적극적으로 좀 도입을 하자 그러는데 우리나라는 PCR 검사에만 이용을 했었는데 가격이 훨씬 비싸잖아요. PCR은 거의 한 8만 원 정도 하고 요거는 10,000원인가 10,000원보다 더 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찌됐든 상황에 따라서는 요게 뭐 PCR 검사하고 거의 비슷한 종류의 그 완성도를 보이기 때문에 요걸 적극적으로 확장하는 것도 괜찮다. 그러면서 지금 인도가 2종 바이러스 변이가 생겼다 그러고 4차 팬데믹이 또 일어난다 그래서 지금 요쪽 시장이 좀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이 휴마시스 같은 경우는 사실은 물론 그 COVID 19에 의해서 수혜를 입었지만 그 전에도 그 2000년에 설립을 해서 해외 진단 의료기기 2014년도에 이제 코스닥에 상장을 했고, 아, 코스닥에 상장은 아니군요. 코스닥에 상장은 2017년에 했습니다. 어떤 회사를 합병을 해갖고 그 회사를 통해서 우회 상장한 거죠. 우회 상장을 했고, 지금 산부인과나 심혈관, 그 다음에 감염성 질환, 그 다음에 암, 요런 거에 자동 면역 분석 장비 휴비퀸이라는 거가 굉장히 이제 성능이 또 좋은가 봅니다. 요런 거가 있고, 그 다음에 요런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지금 이제 셀트리온하고 협력해서 그 rapid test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어찌됐든 휴마시스 전망이 나쁘지 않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셀트리온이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뭐 셀트리온은 사실 크게 걱정할 건 없는데 지금 최근 너무 주가가 안 가니까, 특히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매출이 뭐 작년도하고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계속 막 많이 성장하다가 지금 아무래도 2분기나 3분기, 4분기에 가서 뭐 렉키로나주 반영도 그렇고, 기존에 원래 지금 준비 중이던 파이프라인에 있는 것도 좀 있어야지 조금씩 결과가 내년에 많이 나올 것 같고, 그 다음에 램시마 SC 같은 경우도 그 뭐죠?
이제 2분기부터 슬슬 실적에 반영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분기부터 점점 조금 좋아질 거는 같은데, 어찌됐든 그러저러한 이유로 셀트리온이 지금 삼형제가 많이 못 가고 있는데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중기적으로 볼 때는 계속 갖고 있으시면 뭐 올 연말 되면 그래도 훌륭한 수익률을 거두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음이 좀 급하신 분들은 좀 분할로 예를 들면 먼저 한 10% 정도 파시고 그다음에 좋은 뭐죠 걸 또 사시고 한 2주 정도 지켜보다가 또 계속 움직임이 안 좋으면 또 한 10% 정도 파시고 이런 식으로 아주 급하신 분 아니면, 근데 너무 흐름이 답답하고 좀 견디기 어렵다 하시는 분은 이렇게 조금 조금씩 팔면서 좀 상황을 지켜보다가 그러다가 또 2주 3주 있다 확 많이 갈 수도 있으니까 그럼 뭐 90%는 그대로 갖고 있으니까 그대로 가셔도 되잖아요. 요런 전략을 좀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말씀을 좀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울트라 러닝 요 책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효과적인 인출을 위한 팁에서 낱말 카드가 있는데, 낱말 카드는 놀라우리만큼 간단하지만 효율적인 방법으로 질문과 해답을 짝지어 학습하는 것이다. 스스로 특화 학습을 하기 위해 종이에 낱말을 적어 카드를 만드는 이 오랜 방법은 최근에 SRS로 널리 대체되고 있다. 이 소프트웨어 알고리즘은 7번째 법칙을 다룰 때 논의할 것이다. 이는 수만 장의 카드를 접하게 해주고 복습 일정을 짜준다. 낱말 카드의 주요 결점은 그것들이 특정한 유형의 인출 작업에만 잘 작동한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특정한 단서와 구체적인 대답이 결합되는 경우다. 따라서 특정 형태의 지식에 적합하다. 예를 들어 외국어 어휘, 지도, 인체 해부도, 정의, 방정식 등은 낱말 카드를 통해 암기할 수 있다. 하지만 그 정보를 기억해내야 하는 상황의 변동성이 큰 경우 이 연습법은 결함이 있다. 프로그래머들은 낱말 카드로 구문을 암기할 수는 있겠지만 실제 프로그램에 적용된 개념들은 단서 반응이라는 낱말 카드의 기본 틀에 적합하지 않은 경우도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자유회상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씨가 덥고 또 점심을 좀 많이 먹었더니 식곤증하고 잠이 막 솔솔 오네요. 일단 오후 일정을 좀 소화하고 또 여러분들한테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전에 조금 출발이 안 좋았다가 점점 조금 회복되는 모습을 보였는데 오후에는 좀 더 많은 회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어찌됐든 휴마시스 여러분들이 조금 뭐 매출이 아직 크진 않으니까 큰 비중으로 투자하긴 그래도 포트폴리오 조금씩 분할로 몇 들어가셔서 조금씩 가지고 계셔도 괜찮다는 말씀 드렸고, 셀트리온 아까 대처법을 말씀드렸으니까 그대로 좀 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English Shouting 지금 무료 참석 가능하시고, 그다음에 현재 주가가 마이너스에 있으신 분은 반드시 상담을 꼭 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